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호구담입니다.
선생님, 오늘은 2024년 말띠 영상, 신년 운세를 알려주신다고 했는데 운세가 어떨까요?
네네네. 네, 갑진년이에요.
말띠는.
갑진년의 말띠분들 경오생에 대해서 제가 좀 얘기 좀 할게요. 경오생에 나는 분은 올해는 좋아요. 갑진년에는 정말 좋습니다. 생각지도 않게 횡재수도 들어올 것이고, 생각지도 않게 인간이 나서서 나를 이렇게 자리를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로 올려줄 것이고, 갑진생은 이 경오생은 갑진년에는 내 해를 만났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 경오생 가진 분들이 관찰력으로다가 뭘 관찰을 해가면서 이렇게 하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직업상 관찰을 하는 분들이 있잖아요. 이분들은 금년 갑진년에는 아마도 무슨 표창장? 표창장이라고 상 받는 거 있죠. 뭘 잘해서 이렇게 상 주는 거. 아마 그런 데에 올라가지 않을까 싶어요. 경오생들. 또 무오생에 나는 말띠분 정말 좋습니다. 말띠분. 올해는 말띠분이 대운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지금까지 힘들게 살았다 살았다 해도 이렇게 힘들 수가 있을까? 아마도 계묘년에는 그랬을 거예요. 그러나 갑진년이 오면서 떡국을 먹고 나니 그런 게 있잖아요. 눈 뜨고 나니 내가 좀 알려줬더라. 이렇게 피는 사람들이 있어요. 늦게 핀다고들 그러죠. 무오생이 늦게 펴요. 그래서 무오생은 생각지도 않게 누구의 조언으로다가 조달을 받을 수 있는 거. 금전도 누가 돈을 조달을 받는다는 거는 누가 투자를 하는 거예요. 조달을 받아서 금전 걱정 안 하고 자기가 꽃을 피운다는 거, 할 수 있는 거를 해나갈 수 있다라는 거고, 또 병오생에 나는 분은 문서는 절대 잡지 마세요. 병오생에 나는 분은 문서는 잡으면 문서는 마이너스 문서가 돼요. 마이너스 문서라는 거는 사놨는데 돈이 안 오른다는 거야. 문서를 잡고 돈을 불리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말띠분들이 대개 이렇게 부동산 업계에 있는 분들이 참 많아요. 그런데 그런 거로 옛날에는 돈을 벌었지만은 다른 또 말띠분은 괜찮아. 그런데 병오생에 나는 말띠분은 절대로 문서로다가 돈 벌 생각을 하면은 마이너스라는 거.
그것만 알고 가시면 되고, 그 대신에 내가 이거를 좀 팔아야 되겠다 하는 분은 지금 현재 올려놓은 가격에서 석 장만 내리고 내놓으세요. 그럼 매매는 될 겁니다. 석 장 정도는. 그렇다고 뭐 3,000원, 300만 원 내놓고 뭐 얼마 이건 아니고 최소 1,000소리 이상 나게끔을 내려놔야만이 나갈 거예요. 그리고 갑오생에 나는 분은 고집으로다가 이 사람은 정말 무언가 이루고 했어. 그 고집으로다가 이 고집은 꺾을 수도 없는 고집이에요. 덕분에 자손도 아마 잘 나가는 자손도 있을 것이고, 또 내 자손 중에서 나래 녹먹는 자손도 있을 것이고, 내 자손 중에서 어느 또 갑오생에 나는 분은 사업하는 분도 있을 거예요. 자손들이. 근데 이분은 당신 고집으로다가 인해서 내 집안을 일으키신 분이에요. 이분한테는 정말로 그래도 고집을 잘 피면서 살아왔다고 칭찬을 해드리고 싶어요. 그런데 이분도 갑진년에는 진짜 5월달, 갑진년 5월달을 조심하셔야 돼. 내가 꺾어지는 운세에 들어왔어요. 5월달이. 그래서 5월달에는 5월달 이쪽 저쪽으로는 어디 먼 길 안 가면 좋겠고, 특히 여행 많이 자식들이 보내주는데 물 건너가는 거는 가지 마라. 하다못해 우리나라 독도도 가지 마라. 울릉도도 가지 마라. 제주도도 가지 마라. 그 격이에요. 물 건너 멀리 가는 데는 절대로 가지 마라. 말띠분들 말씀드렸습니다.
선생님, 그러면은 저 하나만 여쭤볼게요. 같은 사주팔자를 가진 사람들이 많잖아요.
많죠.
근데 좋은 운을 받아서 부자인 사람도 분명히 있는데, 반면으로 너무 힘들고 하는 일마다 안 되는 사람들은 어떻게 그 좋은 운을 받는 방법이 따로 있나요? 아니면 어떻게 해야 돼요?
당연히 있어요. 있는데 모르고들 넘어가서 그러는 거예요.
어,
똑같은 나이에 똑같은 저거에 태어나는데 누구는 잘 되고 누구는 안 되고 자존심이 상하죠. 이런 분들은 부모와 또 위에 선대 조상들이라고 그러죠. 할머니, 할아버지들. 이런 분들이 다 틀리잖아요.
네.
그리고 다 틀린데 똑같이 살 수는 없어요.
어,
그런 와중에도 잘 사는 사람들은 그 누군가가 많이 조상들을 터를 닦아놨다는 얘기야. 많이 빌었다는 얘기예요.
어,
험하게 간 조상들도 있고 또 못 다 살고 간 조상들이 있잖아요. 그리고 잘 사는 사람들은 그런 조상들을 많이 천도들을 해줘요.
그리고 못 사는 사람들은 돈이 없으니까 못해. 못 사니까. 그러나 나나 못 살아야지. 내 부모도 못 사는 사람이 있을 거예요. 아마도. 할머니 때도 참 힘들게 살았는데 우리 아버지도 힘들어. 근데 나도 이렇게 지금 힘들게 살아. 이분들은 조상들이 정말 힘든 조상들이 있어. 그냥 그 조상들을 내버려 둔 거야. 뭘 어디 풀어주질 않은 거야. 근데 나는 나라도 좀 풀고 나갔으면 좋겠어. 딱 보게 되면은 너는 무엇만 좀 풀어도 지금 여기에서는 벗어날 수가 이게 있어요. 그럼 그것만 하나만 풀고 나가도 그 골짜기 하나만 툭 터뜨려줘도 그냥 확 피는 거야. 낙엽이 쌓이고 쌓여가지고 막고 있어. 그 낙엽을 치워줘야지.
음.
그게 바로 골을 푼다고 하는 거고. 그 골만 딱 터뜨려주면 되는데 어떤 골을 딱 풀어주느냐 그것도 문제예요. 그래서 그 골을 제대로 딱 찾아가지고 진짜 터뜨려줄 수 있는 그런 선생을 만나야만 되는 거예요. 너무 답답하고 정말로 정말 안 돼. 연락하세요. 네가 어떤 게 지금 어디에서 맥혀가지고 어떤 골만 딱 터뜨려주면 되는가를 알면 돼. 딱 뭐 굳이 생일 날, 생일 달, 뭐 며칠 날까지도 필요 없어. 무슨 띠라는 것만 알아도 내가 얘기를 해줘. 지금까지 호구땅이었습니다.